자, 4인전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끌땅 캐릭터들이 한자리에 모였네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다니엘 3명, 그리고 다크레이나 행템부터 보겠습니다.
두 번째 턴이네요.
스바, 건장, 빛나는 기념비, 불발. 자, 노란 색깔 다니엘, 슈바, 똥건장, 잘가북, 사힐링.
더블 12.
자, 파란색 다니엘, 스바, 잘가북, 빛건장, 사힐링. 자, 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피드 헬멧의 기념비, 빛나는 사힐링, 무인도 탈출, 빛건장의 70% 천짓, 잘가북의 배지 이렇게 있어요. 자, 지금 초록색깔 레이나가 일단 랜드마크를 벌써, 아니 랜드마크래, 관광지를 벌써 2개를 먹었어요. 이 자식이 많이도 먹었다.
더블 8.
더블 8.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9.
아유, 9가 나오다니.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런. 야, 뒤에서 다니엘이 바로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저 자리를 뺏겨버렸고요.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네, 지금 파란 색깔 공백님 열혈분이신데 오늘 생신이시랍니다.
더블 12.
모마 생일빵 한번 오지게 한번 점수 제가 한번 몇십만 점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억에서 지워지지 않는 아주 의미 있는 생일빵이 될 것 같고요. 매력 이서님께서 서포터 가입 고맙습니다.
11.
자, 일단 11 나오면서 막았고요. 다니엘
9.
9.
포춘 카드.
자, 노란 색깔. 아, 랩만 빨리 먹어야 되는데.
강제 이동 오픈.
<laughs> 어휴, 수백. 어이구, 수백거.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더블 2.
자, 랜드마크 가자! 3, 2, 1.
My turn.
안 터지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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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대충 던졌다. 하지만 건장 캐리합니다. 오히려 좋아요. 이게 주컨 실수가 오히려 지금 기회가 됩니다.
랜드마크 더블 12.
자, 일단 지금 노란 색깔 다니엘을 제외한 나머지 유저들이 랜드마크를 갖고 있습니다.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9.
9. 먹히면 안 되는데! 안 돼! 아이, 참나. 저걸 또 뺏겨버리네. 자, 벌써 파란 색깔 다니엘 랜드마크가 3개입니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5.
아이고! 야, 노랑 쟤 망했다. 노랑은 지금 랜마도 없고, 돈도 지금 꼴찌고. 네, 노랑 초반 아주 부진합니다.
7.
레이나가 또, 아이고, 노랑 죽겠다, 노랑. 야, 노랑 너무 불쌍합니다.
5.
하지만 5, 주사위 튀었죠.
My turn. 9.
9,
Fortune 카드.
청카 이미 있고.
6.
6. 레이나랑 다니엘이랑 다른 게 뭔가요?
성공.
쉽게 설명해서 이제 레이나는 천짓을 지가 갖고 있어요. 근데 다니엘은 없어요.
박쥐.
보조부로 달아야 합니다. 옛날에 다니엘 처음 나왔을 때 70% 천짓을 한정판으로 주는 이벤트가 있었죠.
실패.
그래서 이렇게 달고 있으면 오히려 다니엘이 좋아요.
8.
다니엘은 보조부로 이걸 달고 한 바퀴 돌 때마다 내 땅, 랜덤으로 내 땅 중 한 개가 통행료가 2배가 됩니다. 레이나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다니엘이 점점 점점 더 세진다 이 말이죠.
9.
야, 건장 발동합니다. 야, 더블12 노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에이씨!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마법 강제 이동시킬 대상을 선택하세요.
자, 일단 랜드마크가 부족합니다. 근슬 장비, 그렇지! 자, 저도 이제 2개 먹었고요. 좋아요!
랜드마크 건설.
좋아.
더블 12.
다니엘이 상속문서 끼면은요, 다니엘 스킬은 CP고 상속문서만 발동합니다. 65% 확률로.
더블 6.
This is what my life is all about. It's all about you.
오! 오! 어이, 구가 게이드.
Fortune 카드.
다시 체인지. 기분 좋아 싼다. 자, 일단 저도 찬스 고를 수 있어요.
Fortune 카드.
야, 게이득, 게이득.
원하는 신전을 선택하세요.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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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뭐야, 왜 안 돼? 에이, 개 같은 거 이건 아니지.
11.
나이스! 박았어요. 천사카드 찢어야죠. 생일빵, 그렇지! 생일빵 서를 첼로. 자, 오늘 이제 파란색 공백님 생신이신데 이걸로는 부족해요. 야무지게 더 깎아야 됩니다. 좋아요.
더블 4.
4. 자, 이제 반대편에서 싸우고 있고요. 자, 노란 색깔 공격당합니다. 렘마도 없이 이리저리 끌려당기고 있어요. 와, 천사 카드가 안 찍힙니다. 대단합니다. 빙고!
5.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 뭐야, 왜 더블 2가 나와? 아이, 개가 사장님 왜 그러세요? 아이, 그렇지, 역시 사장님이십니다. 아이고, 우리 사장님밖에 없어요.
더블
4. 기분 좋아 싼다. 9. 5. 9. 야, 일단 2명 조질 각인가요? 자, 드디어 노란색 다니엘에게도 첫 번째 랜드마크가 생겼습니다.
랜드마크 건설. 11.
11. 야, 2명 조지자.
4. 성공! 돼지. 성공! 바퀴.
오우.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자, 2명 조지러 갑니다. 뒤져라! 와, 초록 색깔은 피했고요. 자, 노란색은 이제 죽겠죠? 자, 노란색. 자, 비싸게 박았죠? 최 파산했습니다. 좋아요.
5.
5,
10.
10. 오이고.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자, 일단 4 나오면서 라동 못하게 차단을 했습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금 저 파란 색깔 다니엘 2만원밖에 없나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지금 제가 돈을 줘서 97만까지 늘긴 했는데.
9.
9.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야, 1000카 먹었습니다. 괜찮아요. 1000카 있으면 뭐합니까? 그냥 무슨 백지장처럼 쫙 찢어질 텐데.
10. My turn.
너희 녀석 라독을 노려 건방진 녀석. 막아! 따스! 따스! 자, 막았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바로 차단합니다.
지역을 인수했어요.
좋았어.
랜드마크 건설.
10.
10. 어이구, 지금 같은 자리에 있어서 야, 공격당할 각인데. 오, so dangerous. 위험합니다. 또! 어우, 야, 이거 아주 좀 조금 이거 위태위태한 아주 센 공격입니다. 극딜이죠. 와, 또 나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우와, 야, 반란입니다. 돈 한 푼 없던 무일푼 거지가, 자, 파란 색깔 다니엘이었는데 지금 살았어요.
더블
호흡기 붙였습니다. 지금 호흡기 뗐습니다. 이제
8.
얜 죽겠다 임마, 이 녀석.
대박! My turn.
잘 가라. 자, 좋습니다. 이제 큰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갑니다. 자, 일단 더블 12 노려주면서
더블 12.
4 4 4 4 4 때려! 어야, 잘가복 터지면 안 된다. 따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이 개 같은 거 지금 역전당하겠어 이러다가. 자, 자산이 지금 상당히 비슷합니다. 약간 지금 제가 뒤지고 있기는 해요.
My turn. 더블 12.
자, 16배 만들었습니다. 이거 지금부터 80배 설계 들어가야죠.
My turn.
11!
8.
아유, 8갑이 주사위가 또 이상한 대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수가. 그대와 함께 먹는 무엇이라도. 더블 10.
더블 10. 오, 잠깐만요. 관독. 자, 지금 관독 지금 각을 만들고 있어요. 안 먹었어요?
9.
통행료 상승에 방해된다고 안 먹은 것 같습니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8.
8. 나 지금 3건에 안 터지는 건장.
7.
7.
My turn. 9.
9 좋아요.
11.
야야야야, 좋아 좋아. 끌어당기자.
Fortune 카드.
아, 이거 먼저 이렇게 되면 선빵을 날릴 수도 있겠는데요. 저 봐라 저 봐라, 이제 잘가북 노리겠지.
11.
나이스! 주컨 삑사리.
My turn.
와, 다행이죠.
11.
11이 나오냐? 12를 노렸어야 됐는데. 아이, 홀짝 쓰고 던질 걸 그랬나? 어?
더블 12.
더블 12.
축복의 마법.
나이스! 이게 웬 떡이냐! 와, 찢어! 천사카드! 찢어! 찢어야지! 나이스! 찢어버립니다. 좋아! 좋아요. 아, 야, 일단 땅을 다 하나만 남기고 다 팔았어요.
대박! 더블 12.
더블 12.
포춘 카드. 마법 축복받을 기억을 마스터.
야, 조지자, 조지자.
축복의 마법.
야, 지금 이제 생일빵 크게 한번 날릴 각이다, 이제. 자, 각이야. 됐, 됐, 됐! 좋아.
마법 기능 마법 주세요.
갑시다.
대상을
자, 시원하게 한번 날려버리자고요. 자, 공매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소리 질러! 뒤져라! 그래, 떼스, 떼스! 가! 생일빵 아주 거하게 아주 날려버렸습니다. 아이고, 공매님도 축하합니다. <laughs> 야. <laughs> 아이고, 또 마이클 잭슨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반가워.
예, 아주 또 열혈분이라서 제가 또 특별 대우했습니다. 아주 야무지게 또. 예. 자, 고생하셨습니다.